치질이 치료되는데 필요한 시간은 치질 증상이 얼마나 오래되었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. 항문에서 피가 나고 항문이 아픈 증상이 며칠 되지 않았다면 그만큼 치료되는 기간도 길지 않은 경우가 많고요. 치질이 만약 한두 달 이상, 길게는 몇 년 이상 되었거나 혹은 치질 수술 후 재발이 되었다면 치료되는 시간도 길게 걸릴 수 있습니다. 보통 치질이 오래되고 만성화된 경우에는 두세 달 혹은 그 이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. 증상이 오래된 정도도 중요하지만 원인이 되는 장부의 상태도 중요합니다. 원인이 되는 간 기능이나 괄약근 기능, 소화기 기능 등 원인이 되는 장부 상태에 따라서 치료에 필요한 기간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생활 환경에 따라서도 차이가 날 수 있는데요. 평소 식습관이 좋지 못하거나 과도한 피로나 스트레스 등에 노출되어 있는 경우에는 치료가 되는데 시간이 좀 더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현재 가지고 있는 증상과 원인에 대한 정확한 파악이 중요하며 그에 따라서 치료에 필요한 기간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